샤이니의 내 발음을 책임져줘. 네, 여러분 오늘도 어서 어서 오세요. 자, 이제 lesson fifty-three, 오십삼 강이 되겠습니다. 자, 계속해서요. 우리 하나의 철자가 소리를 꼭 하나만 내는 건 아니죠. 다양한 소리를 내는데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은요, 어, spelling O가 내는 이 두 가지의 포커스를 맞춰볼게요. The first one is O. 배운 적 있었죠? O, O versus 아, 아. 어, 샤이니 기억나요? 어, 기억나셔야 됩니다. 자, 먼저요. O, O 발음을 내는 경우 open이지 open 아니에요, 여러분? O로 가지, 즉 O, U까지 하셔야지. 이거를 많은 분들이 이렇게, 그러니까 우리말로 따지면 이렇게 그냥 읽으시거든요. 아니고 정확하게 얘기하면 약간 open 이렇게 <laughs> 발음을 해야 된다는 거죠. open 아니고 open, O, O, open, O, O, open. Very good. 여러분 크게 따라하고 계신 거 맞죠? 그 다음 둘 다라고 할 때 O, O, both. O, O, both. Good job. 자, 그 다음 어, 열두 달 중에서 십일월을 뜻하죠? 어, 저의 생일도 바로 November <laughs> 여기 있는데요. 자, 보시면 O, O, November. O, O, November. Very good. 자, 지금은요, 계속 O 사운드였고요. 이제는 R로 넘어갑니다. 우리가 어, 취미라고 할 때 이거 나왔었던 거 기억하십니까? That's right. A, a, hobby. A, a, hobby. How about this one? 우리가 뭐, 어, 굉장히 많아요. A lot 이라고 하는데요. Lot 아니고 lot. A, a, lot. A, a, lot. Very good. 어, 많은 분들이 로켓라고 읽는데요. 실제로는 이거 아 발음이에요. 그래서 a, a, rocket. A, a, rocket. Good job. 자, 이제부터 로켓, 로켓라고 누가 얘기하면 어, 우리말로 할 때는 상관없겠지만 영어로 읽을 때도 로켓, 로켓 하면요. No, no, no. You have to say rocket. 이렇게 발음을 어, 여러분들이 고쳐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자, 이제는 단어 세 번씩 따라서 읽어보는 시간입니다. 자, 갈게요. Open, Open, open. Next, both, both, both. Great job. November, November, November. 음흠, 이제 아 발음으로 갈게요. Hobby, hobby, hobby. Next, lot, lot, lot. Good job. And finally, rocket, rocket, rocket. Wonderful. 자, 여러분 이렇게 해서요. 오늘은 바로 이 O라는 스펠링이요. 어떠한 발음을 낼 수 있는지 두 가지 경우를 일단 살펴보았습니다. 자, 여러분 많이 연습을 해주시고요. I'll see you all next time. Bye bye.